안녕하세요. 시립강동청소년센터 청소년사업팀 박현수입니다. 집콕라이프 세 번째 시간으로 여러분들 찾아왔는데요. 여러분들 그동안 많은 참여해주셔서 정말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세 번째 시간은 자기개발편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자기개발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자격증 공부, 영어 공부 다양하게 있을 건데 선생님이 생각한 자기개발은 그냥 제가 저라는 사람의 역량을 개발할 수 있는 것, 또 성장할 수 있는 것, 그게 무엇일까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그림 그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기개발이라고 해서 좀 막 그렇게 꽉 막힌 이렇게 막 공부 뭐 이렇게만 생각하시지 마시고 다양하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 고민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그림 그리기로 결정을 했는데 어려서부터 그림을 그려보고 싶었는데 제대로 그려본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그림 그리기라는 자기 개발을 결정하고 한번 그려보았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짜잔! 요즘 이렇게 아이패드 드로잉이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자기 개발 한 가지 결정하셔서 한번 실제로 해보시고 영상이나 사진 찍어주신 다음에 저희 집콕라이프 참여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습니까? 코로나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항상 조심하시고요. 하루빨리 코로나가 끝나고 우리가 만날 수 있는 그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날까지 모두 건강하시고요. 저희는 다음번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립강동 청소년센터 청소년사업팀 박한솔이었습니다. 안녕!